뒷면도 아주 뭐 깔끔하게. 야, 오늘은 그 신산에 도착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흔적들이 아직도 이렇게요 남아갖고 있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아주 이런 산에 이렇게 신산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갖고 있습니다. 이중으로 돌담을 이렇게 쳐가지고 아주 귀한 곳입니다. 신선은 그래서 늘 인간 세상하고 멀리 있지 않지요. 이와 같이 그래서 신산에 멋지게 딱 인간 세상하고 멀리 떨어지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신선이 생활을 했던 것입니다. 앞으로 제가 이런 곳에서 이런 생활을 할 날도 멀지 않았을 겁니다. 애기나리들이 만개를 했습니다. 아, 예쁘지요? 아, 완전 애기나리들 만개를 해가지고 너무 예쁘게 피어가고 있습니다. 쪽두리 꽃도 예쁘게 올라왔습니다. 아, 참 그 여자의 쪽두리를 닮았다 해가지고 이 쪽두리 꽃이지요. 이 한번 보십시오. 이 밑에 이게 쪽두리 꽃입니다. 밑에 이게 보이죠? 예. 아, 이게 여자의 쪽두리를 닮았다 해가지고 쪽두리 꽃입니다. 아주 예쁘지요? 예. 아주 예쁩니다. 참 예쁘죠? 이 쪽두리 꽃 너무 예뻐요. 이제 진달래꽃도 낙화를 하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여기에 꽃이 한 개가 예쁜 거 있는데 제가 구별을 잘 못하겠어. 아, 이 예쁜 꽃이 한 개 있죠. 아, 예쁜데 아주 깔끔해. 예, 한번 보세요. 뭐 아주 색깔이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아주 정말 진짜 아무것도 안 난 것 없이 깨끗해. 이렇게 깨끗해. 구별이 안 돼. 근데 죽은기도 있는 것도 같고. 한번 당겨 볼게요. 이게 뭘 주범화로 봐야 될지 항아로 봐야 될지, 이 잎 하나하나가 너무 깨끗해. 이 빛이 들어가고 아주 찢기가 사나워. 예, 깨끗한 마이가 네. 이게 뭔가 모르겠어. 근데 이게 핸드폰이 약간 왜곡이 많이 생기다 색깔이 좀 틀린 것 같아, 눈으로. 근데 이게 약간 푸른색에 뭔가 하여튼 뭔가 색깔이 들었는데 제가 구별을 못 하겠어. 아, 근데 이렇게 깨끗할까 꽃이. 한번 보세요. 너무 예뻐요. 이 난초가 몇 개가 있어요. 근데 한 개가 좀 이상한 게 있습니다. 한 가까이 한번 다가가 볼게요. 아주 얘가 너무 옹석해 가지고 제가 다닐 수가 없어요. 한 경사가 한 거의 뭐 한 60에서 70 정도 나옵니다. 근데 아주, 아주 좀 보이지요? 좀 이상한 놈이 있어 와 보는데 빛을 많이 받은 긴지 제가 알 수가 없어요. 이거 보이지요? 빛을 많이 받은 것 같아. 예. 아, 참 이런 거 초보자들은 참 구별하기 힘들지요. 한번 제가 한번 획수 볼게요. 빛을 많이 받아서 그런 것 같은데, 뭐 그래도 혹시 또 제가 초보자니까 모르니까, 예, 그렇죠. 밑에를 보면은 빛을 많이 받은 거, 아, 위에 봐서는 아주 예쁜 것 같은데. <laughs> 그렇죠. 빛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. 모르겠어요. 저는 뭐 하여튼 난초를 이제 배워가지고 유튜브 보고 배우면서 방에서 와서 일 보는데, 빛을 받아도요 아주 예쁘게 받았어요. 이 초보라서 알 수는 없고 내가 볼때 빛 받은 것 같아. 아, 색깔 너무 좋아요. 이거 한번 보십시오. 뒷면도 아주 뭐 깔끔하게. 근데 빛을 받은 것 같아. 이 밑에가 뭐 이 가랑이 헬스고 나니까 밑에는 깨끗하거든요. 아, 이런 난초가 있겠습니까? <laughs> 예, 아주 참 내가 보기엔 정말 예쁜데요. 아, 진짜 예뻐. 이 빛을 많이 받은 것 같아. 아주 예뻐. 뒷면도요. 뒷면도 깔끔하게 물이 들었어. 참, 근데 위에는 이렇게 좋은데 밑에가 쎄파네. 아하, 이거 한번 보세요. 아, 진짜 멋지다. 이런 거 제가요, 이리 처음 봅니다. 에, 아깝다. 이거 한번 이런 게 제대로 된 것 같으면 얼마나 예쁘겠습니까? 야, 아까워서 밑에를 자꾸 보는데, 밑에까지 물이 쭉 들어갔으면은 제가 봤을 때 뭔가 긴 것 같은데 이건 아닌 것 같아. 제가 유튜브 봐도 아닌 것 같아. 많이 봤거든, 유튜브에서. 아, 참 아깝다. 한번 보세요. 뒷면도 너무 예쁜데.